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가을분갈이 다육이 화분 선택과 화분과 다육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예, 이웃님께서 댓글에 화분과 다육이의 조화와 모양과 크기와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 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했는데 아무래도 또 지금 분갈이 시기라 어, 빨리 영상을 또 올려드리면은 이웃님들 지금 분갈이 할 때 도움되지 싶어서 예, 이렇게 오늘 영상을 준비하였네요. 예, 그래서 어, 가을 분갈이 다육이 화분 선택과 화분과 다육이의 관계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화분 구입이 어, 되겠죠. 예, 화분 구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이웃님께서 그게 달라지겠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화분을 구입할 때 아무래도 가격이죠. 예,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예, 그렇게 되면 또 안 되는지라, 어, 화분을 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예, 그 방법에 대해서 잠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제가 한 다육이를 오, 육 년 동안 키우고 그때쯤 돼서 제가 좀 실증이 났었거든요. 실증이 나서 예, 다육이 알뜰장터라는 카페에 가입해서 예, 뭐 실증도 났는지라 아이들을 그냥 다 판매하고 그럴까 싶어서 다육이 알뜰장터에 가입했는데 어, 거기 들어가서 어, 판매는커녕 어, 거기서 다시 예, 이 다육이한테 꽂혀서 예, 지금까지 이렇게 키우게 되는 결과가 되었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제가 오, 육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을 때는 다육이 이 예쁜 수제 화분에 대해서 몰랐어요. 예, 그래서 이 고기 고수님들이나 매니아님들 예, 수제 화분과 다육이를 조화롭게 그렇게 해놓은 것에 제가 너무 반해서 이 다시 예, 다육이의 그 재미를 느껴서 예, 지금까지 오게 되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 수제 화분이 아무래도 고급스럽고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은 또 다른 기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이 다육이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우리 초보자님은 어, 저도 초보 때 그랬는데 이 다육이를 사면은 또 다른, 조금이라도 다른 다육이 있으면은 그 다육이도 품고 싶고, 예, 그래서 다육이만 계속 사서 예, 이렇게 키우다가 또 한 오, 육 년 되면은 조금 실증이 나서 그만두는 이웃님도 많이 계시죠. 예, 그때쯤 제가 수제 화분을 알아서 그 수제 화분에 이 심어주는 거에 따라서 그 다육이가 완전 삼백육십 도 다르게 보이죠. 예, 그래서 예, 제가 수제 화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수제 화분은 단순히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 있다고 해서 예, 그 아이를 화분이 좋다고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고, 수제 화분이라는 뜻은 어, 직접 이 공장에서 만들어내지 않고 어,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 예, 이 가마에 구워서 예, 또 그리고 또 이 그 굽는 흙도 아주 좋은 흙이겠죠. 예, 이 흙에 따라서 우리 다육이가 어, 통풍이 잘 되어서 이 죽는 일도 좀 덜하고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요렇게 십일 년 동안 키우면서 느낀 거는 우리 이웃님께서 초보자님일수록 화분을 어, 조금 좋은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거는 뭐냐 하면은 아주 비싼, 예, 너무 이 예쁘고, 예, 비싼 고가를 사라는 게 아니고, 예, 고 수-, 아주 가격이 많은 때여도 수제 화분이 있죠. 예, 그 수제 화분이라는 것은 흙에 고 이 만드는 재질에 따라서 곡이 다른데, 예, 그런 거를 잘 판단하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제가 화분을 한번 하나 안 심겨져 있는 화분을 한번 볼게요. 예, 요 화분 안쪽 재질 보시면은 예, 요렇죠, 색상이. 예, 요런 화분이 이 화분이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예, 통풍도 잘 되고, 예, 다리도 있어서 예, 통풍이 또 잘 되죠. 그리고 또 화분 밑구멍도 어느 정도 적당하게 뚫려 있어서 괜찮겠죠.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래쪽에 요렇게 물 빠짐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져서 예, 요렇게 돼 있죠. 예, 요런 화분은 물을 주었더라도 물이 잘 빠진답니다. 예, 요렇게 경사가 안 지고 바닥이 완전 납작하게 일자로 되어 있는, 반듯하게 되어 있는 화분이 있죠. 예, 그런 화분은 물 주고 나면은 물이 다 안 빠져서 예, 이 가장자리 쪽으로 물이 남아 있을 경우가 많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기울여주고 이렇게 한번 기울여줘야 주르륵 물이 나오기는 한데, 예, 그런 과정을 안 해주더라도 요렇게 어, 요런 식으로 만들어진, 예, 아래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지게, 예, 요런, 요런 거를, 어, 구입하시면 우리 이웃님께서 훨씬 이 가습에 위험이 적겠죠. 예, 그래서, 어, 안쪽을 화분 재질을 보면은, 흙 재질을 보면은 이런 요런 식의 재질, 예, 요런 종류가 다 수제 화분에 속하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화분을 구입하실 때 어, 무조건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 있고, 예, 그런 고가, 예, 작가님들, 예, 그런 화분을 뭐 여유가 되시면은 뭐 금상첨화죠. 예, 예쁘고 하니까 재질도 좋고 예쁘기만 하면은 어, 더 좋을 게 없는데, 이제 가격이 부담이 되니까 최대한으로 어, 적당한 가격에서 수제 화분을 들이시면은, 우리 초보자님께서 왜 좋은가 하면은 어, 우리 어, 이 차를 살 때도 그렇죠. 이 초보자는 어, 이 새 차를 사면은 이 금방 부디, 어, 부딪혀서 어, 그거 한다고 중고를 많이 사시잖아요. 예, 그런데 어, 진짜 어, 이 우리 몸을 어, 건강, 몸을 생각한다면은 새 차를 사야 되죠. 예, 아무래도 운전이 미숙하니까 어, 더 안전한, 예, 새 차, 좋은 차를 타야 어, 내가 안전하겠죠. 예, 그렇듯이 우리 초보자님께서도 내가 잘 관리를 못 해주는 초보자님이니까 화분이라도 예, 좋은 거를 쓰면은 우리 이웃님께서 관리에 조금 미숙하더라도 그 다육이가 어, 죽는 일이 잘 없겠죠. 예, 그래서 어, 그런 의미로 우리 초보자님께일수록 어, 화분을 어, 좋은 화분을 쓰시는 게, 다육이를 한 한두 개 덜 사시더라도 화분을 어, 좀 좋은 걸 사서 심어주면은 다육이가 훨씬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베란다에서만 요렇게 어, 짱짱하게 잘 키우고 있죠. 예, 그래서 저도 초보 때는 이 화분에 대해서 그렇게 어, 이, 그걸 몰랐는데 이 오래 키우면서 보니까 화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화분과 그리고 또 흙, 예, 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잘 신경 써주시면은 이렇게 베란다에서도 얼마든지 예, 아이를 짱짱하게 키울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또 화분을 어떻게 하면은 저렴하게 사냐 하면은 이 다육이 알뜰장터나 이런 카페에 가입하셔서 어, 고수님들이나 매니아님들께서 한 분씩 어, 중고 화분도 많이 내놓으시고, 그리고 또 화분을 또 요래 간직하셨다가 또 다른 화분 또 좋은 거 사시려고 또 갖고 있었던 화분을 또 싸게 내놓으시는 경우도 있고, 예, 그렇거든요. 예, 그런 데 가셔서 어, 저렴하게 구입하셔도 되고, 또 엑스플랜트에서 또 반값 특가 할인, 예, 그런 것도 많이 하죠. 예, 그런 데 들어가셔서 또 검색을 잘 하셔서 미리미리 가격이 괜찮은 화분이 있으면은 미리 또 구매해 놓으셨다가 가을에 분갈이 해 놓으시면 좋겠죠. 예, 그래서 아주 음, 그림이 고가인 그런 어, 화분보다는 어, 조금 어, 그림이 조금 단순하면서 그림이 또 안 그려져 있는 거라도 어, 일단 흙 재질이 좋은 그런 수제 화분을 어, 사서 어, 어, 다육이를 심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예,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예, 그러면은 또, 어, 어, 우리 이웃님께서 다육이를 심을 때 또 화분 모양과 예, 크기, 크기에, 크기에 따라서 또 그 심는 방법이 달라지죠. 예, 먼저 어, 이런, 요런 창 같은 거 심으실 때는 창들은 이렇게 목대 줄기로 위로 크는 게 아니고 이 몸체가 커지는, 커지는 아이들이죠. 예, 그런 다육이 성향에 따라서 입구가 넓은 화분에 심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요렇게 예, 요렇게 레드, 레몬베리처럼 줄기로 올라 자라는 아이는 예, 입구가 좁은데 요렇게 심어 주어야 이 더 예쁘죠. 예, 요런 창들은 예, 입구가 넓은데 심어주는 게 예, 또 괜찮고 예, 그런, 그런 방법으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야 또 한 이, 삼 년 분갈이를 안 해주더라도 그 아이가 또 몸체가 커지니까 화분이 또 넓어야 또 자유롭겠죠. 예, 요런 아이들도 예, 입구가 넓고, 어, 그래서 제가 요, 저, 저기 엘히오로 요 아이를 심어준, 요 화분에 심어준 이유는 요 아이는 아주 크게 예, 이 몸체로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요 아이 심을 때 보니까 목대가 살짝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어, 살짝 아주 좁은, 좁지도 않고 그리고 아주 넓지도 않고 예, 요런 화분에 제가 심어 주었죠. 예, 요 마디바는 보니까 잎장이 아래쪽으로 퍼지는 듯하게 자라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일 년 키워보고 아, 그래서 요 아이는 입구가 완전 넓은 화분에 심어줘야 되겠다 싶어서 또 요 다시 요렇게 심어 주었죠. 예, 요렇게 어, 또 서브리기다 요 아이도 요렇게 목대가 올라오는 아이잖아요. 예, 요런 아이는 또 입구가 좁은 요런 화분에 심어주고 예, 그런 식으로 다육이를 선택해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메비나금은 이렇게 군생 예, 자구들이 나오면서 예, 옆으로 예, 퍼지는 아이죠. 예, 그래서 이, 요 조금 넓게 요렇게 심어주었죠. 예, 그런 방법으로 어, 선택하셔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예, 릴리패드도 저렇게 목대 한 개에 또 요렇게 크는 아이기 때문에 입구가 저렇게 호리병처럼 예, 저런 화분에 또 심어 주었죠. 예, 그런 어, 다육이 모습에 따라서 예, 그렇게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파스텔도 예, 중간 목대 저렇게 있었죠. 예, 그래서 입구가 좀 넓은 거는 이 군생 있죠. 예.
요, 예, 핑크루비 요런 아이처럼 군생으로 많이 있다거나 아니면 창이라든가, 예, 요런 아이들 위주로 입구가 넓은 화분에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심어 주시면 되고, 완전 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우리 이웃님께서 화분을 너무 크게 쓰시면은 다육이 얼굴이, 어, 이렇게 크게 예쁘게 자라지 않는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뿌리가 화분이 크면은 뿌리가 많이 성장을 하죠. 예, 그래서 그 뿌리가 쓸데없는 뿌리가 너무 성장을 하고, 예, 얼굴이, 예, 커지지 않고 예쁘게 안 되면은, 어, 안 좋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뿌리는 너무 이 그쪽으로 뿌리 쪽으로 너무 영향을 가게 하면 안 되니까 화분을 조금 다육이는 작은 듯한 화분에 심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육이는 오래 키워 보시면은 다육이는 아주 크게 대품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이, 어, 적당한 크기로 키우는 게 제일 예쁘죠. 예, 그런 사이즈에 키우는 아이들이 물도 예쁘게 들고, 예, 잎장도 짱짱하게 예쁘게 그렇게 든답니다. 예, 그런 이유가 제가 십일 년째 키운 아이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예, 뭘로 요 아이도 십일 년째고, 그리고 또 저기 또 라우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우이 요 아이도 예, 십일 년째여도 그렇게 큰 대품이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화분을 그렇게 너무 크게, 예, 그렇게, 어, 키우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그 뿌리 상태를 보시고 뿌리가 이 분갈이 할 때는 실뿌리를 다 제거해 주셔야 되잖아요. 예, 여름 분갈이를 제외하고는 이 봄과 가을 분갈이 할 때는 실뿌리를 제거해 주고 하다 보면은 뿌리가 그렇게 아주 크지는 않아요. 예, 아주 큰 뿌리가 간혹 몇 개 있긴 한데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뿌리가 크지 않으니까 거기에 맞는, 예, 맞추어서 뿌리가 이렇게 펼칠 수 있는 정도로만, 예, 그렇게 사이즈를 스-, 어, 선택하셔서 너무 크지 않은 화분을 그렇게 심어 주시면은 아이가 예쁘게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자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그렇게 하시면은, 어, 다른 거는 뭐 별로, 예, 뭐, 어, 크기나 모양 또 화분 재질에 따라서 선택하고, 예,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은, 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가을, 가을 분갈이 하실 때, 어, 조금 다육이를 한두 개 덜 사더라도, 어, 그렇게, 어, 너무 비싼 화분이 아닌, 예, 재질이 좋은 수제 화분을, 예, 그렇게 또 검색하시면은 또 그, 그런데 그거를, 어, 판단을 잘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 화분, 그래서 직접 보는 게, 어, 직접 보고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어, 아니면은 그 화분 이름이 있는데 그런 화분 이름이, 어, 나와 있는 그런 화분은 어, 메이커 화분이죠. 예, 그런 화분은 어, 검증되어 있으니까 그 화분 재질은 예, 좋은 거는 분명하죠. 예, 그러면은 엑스플랜트에 요렇게 또 구매하실 때는 어, 사진을 안쪽 어, 제가 보여드린 화분처럼 안쪽까지 그렇게 사진을 찍어주는 상점이 있답니다. 예, 그런 화분 재질을 또 정확하게 한번 보시고 잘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은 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가을분갈이 어, 화분 선택하는 법과 화분 크기 모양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어, 한번 해주세요 하시길래 예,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